이곳은 2015년 교육부가 선정한 대학 구조개혁평가 최우수 등급에 빛나는 선문대학교입니다. 선문대가 2015년 방송 매체는 물론 인터넷 포털에서 큰 주목을 받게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연예 버라이어티 전문 채널 MBC every1의 시트콤 연금술사를 선문대 캠퍼스에서 올로케로 촬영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취업에 성공하기 위해 연애를 포기한 대학생들의 좌충우돌 이야기를 다룬 유쾌발랄 캠퍼스 시트콤 연금술사. 여기서 잠깐 출연했던 배우들을 만나볼까요? 그룹 카라의 영지, 소년공화국 수웅, 배우 조혜정, 한기웅, 송해나를 비롯해 네로라는 배우들의 출연으로 화제에 올랐던 연금술사는 대한민국 최고 포털 네이버 캐스트에 방영이 되자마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주간 검색어 1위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시트콤이 화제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극중 배경이 되었던 선문대학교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웹드라마 12편 분량의 촬영 대부분을 선문대 캠퍼스에서 소화했는데요. 시트콤을 보면 실제 선문대 학생들이 공부하고 생활하는 공간을 자세히 볼 수 있는 재미도 있습니다. 연금술사, 화제의 그 장면을 다시 보면서 선문대학교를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15학번 상큼한 신입생 영지의 동아리 가입으로 이야기는 시작되는데요. 시트콤의 주요 배경이 되었던 선문대 동아리방. 영지는 한눈에 반한 선배 준호가 있는 동아리 연금술사에 덜컥 가입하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연애 포기각서? 잠시만요!
실제로 선문대에는 연금술사 동아리가 있을까요? 선문대에선 연애도 학업도 즐겁게 할 수 있으니 이런 동아리는 필요 없겠죠? 이젠 영지와 친구들이 생활했던 기숙사 성화학숙을 볼까요? 이곳은 실제 기숙사를 그대로 촬영했는데요. 약 3,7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최첨단 시설의 선문대 기숙사에는 외국인과 룸메이트가 돼 생활할 수 있는 외국어존이 있습니다. 극중 영지가 그랬듯이 기숙사 생활을 통해 친구들과 교류하며 대학 생활을 적응해 갈 수 있습니다. 여주인공 영지가 즐거운 상상을 했던 바로 그 장면.
그리고 학생들이 운동을 즐기던 장면에서 나왔던 잔디구장은 2014년 전국 추계 대학축구연맹전에서 우승을 거머쥔 선문대 축구부가 훈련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 중앙도서관은 극중에서 로맨스를 담당하는 중요 장소였는데요. 주인공 영지가 공부도 하면서 선배 준호를 향한 마음을 키운 곳이기도 하죠. 영지가 자주 찾던 도서관은 실제로 선문대 재학생들의 불타는 학구열로 연일 꽉 찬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에게까지 도서관을 개방해 학교 안팎으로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답니다. 여러 화제를 남겼던 시트콤 연금술사는 선문대 재학생들에게도 즐거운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연금술사에 가입한 외국인 유학생 역할을 한 페라벌디 셰이다는 실제 선문대 재학생으로 난생 처음 시트콤에 출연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선문대에는 셰이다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일본 등 80개국 1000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이 다양한 경험을 하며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1년 365일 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하는 선문대답게 극중 로맨틱한 씬을 캠퍼스가 더욱 극대화시키며 수많은 명장면을 남겼죠. 시트콤 연금술사를 통해 살짝 들여다본 선문대학교. 아름다운 캠퍼스와 낭만이 있고 미래를 향한 꿈을 키워가는 이곳은 선문대학교입니다.